음.
마크롱의 자신감을 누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은 평면적으로 마크롱의 젊음이 자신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마크롱 와이프가 트럼프 와이프보다 나이가 한
음.
내가 맞다.
삼, <laughs> 한 삼십 살 많기 때문에.
<laughs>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문재인의 어떤 트럼프를 상대하는 새로운 어떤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거는 바로 김준 교수님이나 우리 봉도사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협상가로서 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최대한 띄워주고
예.
띄워줘야 돼요.
트럼프
음.
예.
대통령의 길을 살려주고
음.
음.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요즘 남북 뭐 태권도도 하는데 태권도식으로 접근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태권도라는 건 뭐냐면 상대의 힘을 이용을 하는 거지
예.
음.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권투식으로 내 힘만 가지고 밀어붙이는 그런 게 아니라
그건 약간 유도 같은 건데.
유도 같은데.
유도, 태권도도, 태권도도 그런 거잖아요.
<laughs>
왜, 웬만하면 지나갈라 그랬는데.
에, 아,
<laughs>
태권, 태권도 그냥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그냥.
원래 아니 그런 건가요?
예. <laughs>
아,
그러면, 그럼
아니, 저희가
예를 잘못 들었네.
실험, 실험,
이 대목에서
그러면
예.
양념
실험식으로
실험, 실험,
삼아서 여,
씨름.
예.
여쭤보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실험이 좋네.
음, 네,
있었어요. 그 하나는 그 강경화 장관이 영어를 워낙 잘하니까
네.
예.
지금 요새 막 이렇게 영어를 막 이렇게 전라도 말고 찌클, 찌클고 있잖아요. 쫙
예,
어.
앉은 세상 쫙
음,
예.
해버리잖아.
음,
카투사가서도 하고 막, 어.
그거에 대해서, 어, 그거에 대해서 일국의 외교부 장관이 저렇게 영어를 꼭 해야 되느냐, 어?
네, 네, 네,
라는 설이 있고. 그러니까 뭐 거기에 대한 반론으로는 아니 잘하면 하는 거지.
네.
국가원수는 자국의 언어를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게 맞지만 외교부 장관까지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이런 설이 있고, 이제 아까 앞에서처럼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게 조금 더 일반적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는 그 왜 미국의 한국계 누가 또 무슨 자리 하나 맡았다면서요.
장관들은 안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엊그제 무슨 뉴스에 나왔는데 안 보셨어요?
누구예요?
<laughs>
조셉 윤 얘기하는 거예요?
어.
누구? 아, 누가 뭘 맡았죠?
너 뭐 한국계 예, 예,
아, 그럼 찾아보고 말씀드릴 걸. 어. 그러니까 성킴이 예전에 대사로 왔을 때도
조셉 윤이죠, 그럼.
예, 조셉 유 말씀 이번에
조셉 윤은 특별대사. 예, 이번에
예.
글쎄, 응.
와가지고 국회의원들 만나가지고 뭐 네, for no 얘기했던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one beer 가가지고,
엄비에 데리고 왔던 사람.
예.
네.
하여튼 예.
아니, 미국에서 무슨 자리를 맡았는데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되게 한국계라고 기대를 하지만 사실은 매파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람.
아, 저거 들었구나.
아,
음.
빅터 차가
아, 아, 아,
주한미 주한미
한국,
빅터 차.
대사.
아, 예.
한국의 대사에 내정이 됐다.
예, 예,
아,
그게 주한 미
내정됐다.
아,
대사에 내정이 됐다. 아직 호, 예.
아, 그래서 내가 성킴 생각이 났나 봐. 그러니까
에, 빅터
네네.
그게 성킴이 왔을 때도 뭐 한국에서 자랐네, 뭐 한국말을 잘하네, 어쩌고 하면서 한국 사정 잘 알 것처럼 이랬지만 그 사람 진짜 뼛속까지 미국 사람이고
차.
네.
이 사람한테도 과연 기대할 게 있는 건지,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한국 그게
아, <laughs>
예.
끼면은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미국 학자가 바로 빅터 차입니다.
<laughs>
음,
초반에 얘기했던 사람이.
어.
아, 네, 네.
음,
아, 아까 강경화 장관은 참 특이한 사람이고요.
네,
예.
근데 워낙에 영어를 잘하고, 원래 들으셨겠지만 김대중 대통령이
네, 네.
통역, 예.
클린턴을 만나러 갔을 때 통역을 했는데 클린턴이 저 여자 누구냐고, 어떻게 저렇게 영어를 잘할 뿐만 아니라
음.
아,
내가 얘기하는 걸 저렇게 정확하게 표현해내느냐 하는 데서 굉장히 감탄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짝이 되면 저는 외교부 장관이 미국도 그런 경향으로 갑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외교를 담는 안보실과 외교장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클린턴이 클린턴, 힐러리 클린턴이 옛날에 오바마 때 일기 외교장관을 했습니다.
음.
그 사람은 소위 말해서 얼굴 마담입니다.
네.
좀 고급 외교를 하고
음.
음.
가서 의전 외교를 하고 그다음 지이십이나 유엔 같은 데 가서 아주 세련되게 하는 거기에서 가장 알맞는 사람이 저는 강경화 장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그거와 짝이 되는 거냐면 진흙탕 싸움을 하는 안보실이어야 합니다.
아.
이것들을 밑에서 협상하고 딜을 해가지고 이겨내고 이 쌍날개로 가면
근데 지금,
음.
좋죠.
근데 지금 안보실이 너무 점잖잖아.
뭐, 뭐 능력을 발휘하겠죠.
예.
대통령이 생각이 있으시겠죠.
아니, 저게 이 국가 간 관계나 이 그 서로 이제 정치인들 관계에서도 어느 정도 중요하냐면 제가 현역 시절에 그 심양 갖고 심양시장하고 이제 무슨 그 우리나라 투자하는 사업 뭐 이런 등등 해갖고 그 회의를 한, 한 적이 있는데 거기 조선족 그 여자가 공무원인데
예. 예.
정말 완벽하게 통역할 뿐만 아니라 이 상황을 이해하는
음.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게, 이해하는 게 너무 뛰어나서 내가 농담으로
네.
음.
저 우리 지금 그 대중사업 이게 무척 중요하니 저 통역 저 여성을 높은 공무원도 아니에요.
통역자분은 음, 음. 음.
저 통역 저 여성을 우리 국회에 취업시키자.
음.
제가 그랬어요. 이제 농담 비슷하게.
예. 예, 예.
그랬더니 그 진정구 시장이 뭐라는 줄 알아요? 음. 서울시 전체를 다 줘도 저 여성은 안 보냅니다.
어.
오, 자기 인재다. 중국의 인재다.
그런 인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아는 거야.
음. 네네.
그래갖고 회의를 하는데 통역이 여섯 일곱 명 있거든요. 그 사람 통역할 땐 그냥 찰떡같이 붙어 있는데 식사도 안 해요.
음. 어.
식사할 때 농담으로 한마디씩 하잖아요.
어.
그거 통역하려고.
어, 야.
그러니까 이 통역을 잘한다라고 하는 게 실질적으로 국가 간 정책 관계에서 무척 중요해서 나는 강경화 외, 그 외교부 장관이 영어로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음. 완벽하게 영어로 얘기하는 게 난 무척 의미가 있다고 봐요.
저도 그렇게 봤거든요. 그걸 뭐라고 통역을 하겠어.
예.
영어의 뉘앙스와 그 특유의 표현이 있을 수 있는데, 예, 예,
다르죠. 다릅니다.
대, 그 강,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영어를 얘기하거든요.
다른 게 있는데. 그렇죠.
나는 강경화 장관이 얘기하는 걸 보고 뭘 느꼈냐면 강경화 장관은 미국 사람이 돼서 미국의 문화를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
크, 멋진 표현입니다. 역시.
어,
저는 조금
예.
뭐,
이제 그 의견에 대해서 좀 다른 의견, 그러니까 반대하는
예, 예,
예.
의견이 아니라 다른 각도에서 보는 게 있는데요. 강경화 장관이 영어로 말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세련된 매너를 보여주면서 가져온 효과가 있습니다.
음,
그건 뭐냐면은 강경화 장관을 부정하고 비판했던 세력들한테 던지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머쓱해졌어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강경화 장관이요, 지금 취임해가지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에 대한 정말로 멋진 비전을 제시해 봅시다.
예, 음,
그럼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을 거예요. 그리고 강경화 장관이 그렇죠.
정책을 갖고 시비를 걸었겠지.
동북아 평화 공동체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주변 국가들 관계 속에서 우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미래의 먹거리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 외교를 하겠다 하면은 또 막 토시 잡아가지고 시비를 걸었을
음,
그렇지.
겁니다.
근데, 예.
근데 영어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의전상 굉장히 이렇게 나이스해 보이고 하니까 강경화 장관을 비판했던 우리나라 수구 세력들은 그냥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못 쓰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들의 사고 방식에 이렇게 사고 방식을 지배하고 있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숭, 숭배하고 그러니까요.
그것들이 또 영어, 어, 영어 잘하는 사람한테 또 죽어 또.
아니, 간단하게 이거예요.
어, 어.
자유한국당에서 그 목숨 걸고 강경화 반대했던 사람이
음.
네.
그 의원이 청문회 때 그렇게 반대했던 의원이 집에 갔어요.
네. 어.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아휴, 우리 애가 이번 성적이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에? 뭐가 안 나왔으니까 영어가 삼 등급이래요. 그러니까 야, 너 강경화 장관 봐라. 영어 그렇게 해야지.
<laughs> 진짜 그랬다는 거야?
아니, 그럴 거라고.
<laughs> 무슨 씨.
아, 가짜 뉴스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아, 진짜.
<laughs> 아니, 영어만 하면 지들이 사대주의자라서 껌뻑 죽어요.
음.
강경화 영어 하는 거 보고 한 말도 못했을걸?
음.
그러니까요.
아, 나도 저렇게 했었으면 하고.
앞으로 국회 답변도 영어로 해버리라고 그래야 되겠네. <laughs> 가가지고 뭐라 씨알데기 문제 얘기하면은.
그래서 저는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들어갔을 때 되게 상황을 좀 이 전체 분위기 하나도 어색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청와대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 분위기.
음.
처음 들어간 사람은 어, 이 의자 빼도 돼?
그렇죠.
의자 옮겨도 돼?
예, 예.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냥 round table로 바꿔버려.
예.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음.
네.
청와대를 안 들어가봤는데도 딱 들어갔고 자연스러운 사람 최고예요.
아, 또 깔때기 하려.
에이씨. 아.
아,
제가 계속 얘기할게요.
아유, 교도소가 자연스러워.
아, 교도소가, 교도소 여러 번 들어가 봤으니까.
여기. <laughs> 얼마 자연스러운데. 그럼요. 장악을 해, 교도소를.
<laughs> 근데 강경화 장관도 누구를 만날 때 이 영어가 되기 때문에 분위기를 장악하고요.
<laughs> 아, 그런 것 같아.
아.
네.
거기를 세 번째,
음.
예.
저는 우리 문 대통령이 처음 방미를 합니다.
네.
음.
노 대통령 때 처음 방미해가, 방미해가지고 환대를 받았을 때 사실상 노무현 대통령이 상당히 당황했잖아요.
음. 약간 업됐어요. 어,
업돼가지고.
예.
어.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 부분에서 지금 앞에 말씀드린 자기가 청와대 강경화처럼 기죽지 말고
강경화라고 하는. 음.
음.
당당하게 마크롱처럼
네.
아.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가이드라인을 할 역할, 역할을 할 사람이 바로 강경화 장관
그렇죠.
네.
아니에요.
네네네.
거가 자기 집이니까.
네.
그렇죠.
예?
음, 음.
그리고 금방 김준형 교수님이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하고 비교를 했는데 저도 그걸 잠깐 좀 비교를 해보면요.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어, 후보 시절부터 이제 이게 전쟁이냐 평화냐 사실은 그 당시 정세가 굉장히 안 좋았었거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사진 미국 가서 사진 찍으려고 미국 가면 왜 가냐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막 시비가 있었는데
아, 맞아요. 어.
그랬었죠. 예.
그리고 이제 반미 대통령이 온 거 아니냐 막 이랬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음 그렇죠.
그 얘기도 했잖아요. 노, 노무현 대통령. 난 미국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그게 무슨 뭐가 문제냐.
네.
미국 간 사람들 마치 친미주의자처럼 그렇게 얘기했던 경우도 있었거든.
예. 그렇게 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을 막 반미 대통령 몰아세웠는데 노 대통령의 당시의 고민은 뭐였냐면은 이제 북핵 문제가 불거지는 상황 속에서 북핵 문제를 해결하려면 미국과 협력이 필요한데 근데 자기가 이제 미국 언론에 반미 대통령으로 이렇게 낙인시켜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음. 가가지고 이제 막 발언을 또 오버한 거죠.
예.
예.
내가 미국이 아니었으면은 뭐 포로 인민군의 뭐 포로 수용소에 있었을 것이다. 막 이렇게 이제 발언을 오버했는데요.
음. 조금 오버했지.
예.
예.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전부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뭐 말 잘못하면 미군 철수할 거라는 식으로
음.
예.
미국 내 일부 의견을 가지고 마치 그게 미국의 입장인 것처럼 왜곡하는 국내 여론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신경을 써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제 미국 언론을 통해 가지고 포석을 다 깔고 어, 강경화 장관이 또 김정일 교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분위기와 의전과 외교에 익숙한 강경화 장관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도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조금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전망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된다고 봅니다.
음. 음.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 가갖고 좀 발언을 업, 업, 그, 좀 오버했고 했을 때 청와대 내에서 아무도 노무현 대통령 잘못했습니다 지적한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네.
딱 한 명. 위대한 행정관이 한 명 있었어. 첫째, 둘째, 셋째가 잘못했습니다. 이거 고치십시오. 그러니까 바로 고쳤다는 거 아니에요. 그 위대한 행정관이 누군지 아세요?
<laughs>
김창수.
한번 제가 웃으니까. 근데 실제로 이제 한미, 음, 그,
예. 아, 싫어해요, 이거. 왜냐면 김, 그, 이종석?
네.
음. 이종석 그분이 이 비판을 해야 되는데 비판할 자신이 없으니까 김창수 행정관을 한번 만나보시죠. 그래 가갖고 앞에서 이거 잘못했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 그 얘기하고 잘렸나?
아, <laughs> 그래서 그게 이제 이종 장관 회고록에도 있는데요. 어,
예.
예.
칼날의 평화. 근데 제가 이제 그때는 정말 겁없는 젊은 행정관이었나 봅니다.
음.
그래가지고 대통령님 뭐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말도 안 하고요.
어, 잘못했습니다.
예, 대통령이 가셔가지고 미국에서 다섯 가지 발언을 잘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거 이렇게 다섯 가지 이야기했어요.
음. 예.
그랬더니 노무현 대통령이 쫙 듣더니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아까 말했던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자기가 미국에서 이렇게 반미 대통령을 시켜 있는데 북핵 문제를 풀어나가고 그러려면은 미국과 협력하는 게 필요한데, 그래서 미국의 여론을 그 이야기를 직접 했던 거였어요.
음. 예. 아. 그 얘기를 직접 들었구나, 그래서.
그렇게 해명을 하니까 제가 이제 다섯 가지 잘못했다고
아.
와, 노무현 대통령을 꾸짖고 해명까지 들었고,
말한 게,
야.
그런가.
아니 제가 그렇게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저한테 설명을 해주는데 그 말단 상급 행정관한테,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님한테 고생했다는 말도 못하고 안 하고 잘못했다는 것만 들이댄 제가 야 정말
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종숙 장관 회고록에 있다 그러는데 난 그게 순간적으로 해골호구로 들렸어.
쪽팔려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해골호구로. 알겠습니다. 아, 대통령, 어, 전체적으로 준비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강경화라고 하는 천군만마 같은 외교부 장관 있고 좀 더 당당하게 악수에 그, 그 찌그러지지 말고, 그리고 이번에는 총론에서 한미 동맹을 확인하는 과정까지만 하고 오면 된다. 그리고 각론은 장관들이 하는 거죠.
음.
수석들이 하는 거죠. 안보실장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에프티에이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 북핵 문제라든지 사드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그 오랫동안 지난한 과정이기 때문에 매듭을 지으려고 하는 조바심을 내지 마라. 음.
한 가지 걱정을 더 보태면 아마 그 트럼프하고는 오히려 넘어가고 다음에 만약에 공동 기자회견을 하게 되면 그 기자들이 아주 구체적인
예. 예.
그렇죠.
것들도 질문을 하게 될 거예요.
음.
그때는 사드 지금 반드시 하고 그다음에 음.
기자들이 사드 질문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배치 연기하는 거 폐기하는 거 아니냐는 아주 날카로운 공격을 할 텐데 그때도 저는 그냥 그걸 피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충분히 이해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
음. 음. 충분히 이해했다. 음.
그러나 우리는 국민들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이되 원론적이고 지금 말하듯이 약간 모호하게.
아, 그러니까 구체적인 거는 한미 간 계속 지속적으로 협의하기로 했다.
바로 그겁니다. 공조하고서
예.
예, 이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의논하면 됩니다.
박근혜 같으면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러고 <laughs> 홍준표 같으면은 밥 먹었어요?
예.
이러고 맨날 그러잖아. 뭐 답변할 거 궁금하면 그걸 했을 텐데.
또 한 가지, 예.
아.
발정제 드려요?
<laughs>
<laughs>
또 한 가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은 정상 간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미국 시민들한테 한국 정상들이 어떤, 어떤 이미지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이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저는 그 우리 김정숙 여사, 그러니까 유쾌한 정숙 씨의
예.
음.
외교의 정상외교 데뷔잖아요. 근데
네.
예.
유쾌한 정숙 씨는 김정숙 여사는 역대 그 어떤 대통령 어떤 영부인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지금까지.
그렇죠.
그럼요.
음.
그럴 때 이분이 이제 미국에 가가지고, 네, 네, <laughs>
아, 또 그 스타일이 아메리칸 스타일. 예.
어.
그러면 아주 밝고 경쾌하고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런 게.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그 누구죠? 멜, 멜라니아?
멜라니아,
멜라니아라든가 뭐 또 혹시나 그
이방카.
이방카.
이방카가 나올지도
어.
예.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과 만남이 첫 번째 정상 외교에 이제 대비하는 거다는 건데요.
음흠.
그것이 미국에게 어떤 한미 정상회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주목해서 봐야 될 뿐만 아니라요.
네.
더 우리가 보관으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앞으로 이제 시진핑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 다음에 아베도 만나야 될 거고, 그리고 또 필요하다면은 적정한 시점에서 또 뭐 북핵 문제 해결 상황을 보아가면서 정상회담도, 남북 정상회담도 해야 되는데, 시진핑의 부인인 펑리안 여사도 음, 중국 국민 배열뿐만 아니라 이게
예. 국민 배우. 예.
가수야. 응, 응.
가수잖아요.
음.
그리고 북한의 이 이설주
음.
거기도 가수지.
가수 출신이잖아요.
예.
그리고 또 네, <laughs> 성악가고, 그 다음에 이제 아베 부인은 뭐 성악가는 아니지만은 이런 뭐 한국 그 음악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러니까 제가
예, 성악가. 어, 음. 예. 가수, 아, 그리고 가수하고 한때 연문도 뿌렸었고.
그렇지, 그렇지. 연예인
어.
그 이야기 연예인
좋아하는.
예.
음.
좋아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동북아시아에서의 영부인들의 어떤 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 미국에 가서 외교 무대에 데뷔한 다음에 동북아시아에서 이제 정상 외교를 할 때 우리 또 유쾌한 정숙 씨가 정상 외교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많이 우리가 기대해 볼 가능성이 있다고
아, 연예인 좋아하면 내가 가야 되는데. <laughs> 어. 아. 음. 음. 예. 예.
근데 경제인만 데리고 가지 말고 저는 이 중국이나 일본 갈 때는 한류 스타들도
생각합니다.
문화예술인들. 예.
문화사절로 가는 것도 난 좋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정상회담 앞두고 어, 정상회담 성공을 기대하고 한미동맹이 좀 더 굳건히 되었음을 확인하는 기회가 음.
마크롱의 자신감을 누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은 평면적으로 마크롱의 젊음이 자신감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음.
음.
그게 아니고 마크롱 와이프가 트럼프 와이프보다 나이가 한 삼, <laughs> 한 삼십 살 많기 때문에.
내가 맞다. <laughs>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문재인의 어떤 트럼프를 상대하는 새로운 어떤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거는 바로 김준 교수님이나 우리 봉도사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협상가로서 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최대한 띄워주고
예.
띄워줘야 돼요.
트럼프
음.
예.
대통령의 길을 살려주고
음.
음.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요즘 남북 뭐 태권도도 하는데 태권도식으로 접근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태권도라는 건 뭐냐면 상대의 힘을 이용을 하는 거지
예.
음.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권투식으로 내 힘만 가지고 밀어붙이는 그런 게 아니라
그건 약간 유도 같은 건데.
유도 같은데요?
유도, 아, 태권도도, 태권도도 그런 거잖아요.
<laughs>
왜, 웬만하면 지나갈라 그랬는데. <laughs>
아, 아 원래
<laughs> 태권, 태권도 그냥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그냥.
아니 그런 건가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저희가
예를 잘못 들었네.
그러면 실험, 실험,
이 대목에서
그러면
예.
양념
실험식으로
실험, 실험,
삼아서 여,
실험.
예.
여쭤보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실험이 좋네.
음, 네,
있었어요. 그 하나는 그 강경화 장관이 영어를 워낙 잘하니까
네,
예.
지금 요새 막 이렇게 영어를 막 이렇게 전라도 말고 찌클, 찌클고 있잖아요.
네, 음,
쫙 앉은 세상 쫙 해버리잖아.
예.
음,
카투사가서도 하고 막, 어.
그거에 대해서, 어, 그거에 대해서 일국의 외교부 장관이 저렇게 영어를 꼭 해야 되느냐, 어?
네, 네, 네,
라는 설이 있고.
음.
그러니까 뭐 거기에 대한 반론으로는 아니 잘하면 하는 거지.
네.
국가원수는 자국의 언어를 우선적으로 사.
김대중 대통령이 클린턴을 만나러 갔을 때 통역을 했는데 클린턴이 저 여자 누구냐고, 어떻게 저렇게 영어를 잘할 뿐만 아니라
통역, 예. 음.
아,
내가 얘기하는 걸 저렇게 정확하게 표현해내느냐 하는 데서 굉장히 감탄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짝이 되면 저는 음. 외교부 장관이 미국도 그런 경향으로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 외교를 담는 안보실과 외교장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클린턴이, 클린턴, 힐러리 클린턴이 옛날에 오바마 때 일기 외교장관을 했습니다.
음.
그 사람은 소위 말해서 얼굴 마담입니다.
네, 음,
좀 고급 외교를 하고 가서 의전 외교를 하고
음.
음,
그다음 지투엔이나 유엔 같은 데 가서 아주 세련되게 하는, 거기에서 가장 알맞는 사람이 저는 강경화 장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거와 짝이 되는 거냐면 진흙탕 싸움을 하는 안보실이어야 합니다.
아.
이것들을 밑에서 협상하고 딜을 해가지고 이겨내고 이 쌍날개로 가면
근데 지금,
음,
좋죠.
근데 지금 안보실이 너무 점잖잖아.
뭐, 뭐 능력을 발휘하겠죠.
예.
대통령이 생각이 있으시겠죠.
아니, 저게 이 국가 간 관계나 이 그 서로 이제 정치인들 관계에서도 어느 정도 중요하냐면 제가 현역 시절에 그 심양 갖고 심양시장하고 이제 무슨 그 우리나라 투자하는 사업 뭐 이런 등등 해갖고 그 회의를 한, 한 적이 있는데 거기 조선족 그 여자가 공무원인데
예, 예,
정말 완벽하게 통역.
세련된 매너를 보여줌으로써 가져온 효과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강경화 장관을 부정하고 비판했던 세력들한테 던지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머쓱해졌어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강경화 장관이요, 지금 취임해가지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에 대한 정말로 멋진 비전을 제시해 봅시다.
네.
그럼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을 거예요.
음.
그리고 강경화 장관이 그렇죠.
정책을 갖고 시비를 걸었겠지.
동북아 평화 공동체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주변 국가들 관계 속에서 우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미래의 먹거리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 외교를 하겠다 하면은 또 막 토시 잡아가지고 시비를 걸었을
음.
그렇지.
겁니다.
근데, 예.
근데 영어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의전상 굉장히 이렇게 나이스해 보이고 하니까 강경화 장관을 비판했던 우리나라 수구 세력들은 그냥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못 쓰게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은 그들의 사고 방식에 이렇게 사고 방식을 지배하고 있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숭, 숭배하고 그러니까요.
그것들이 또 영어, 어, 영어 잘하는 사람한테 또 죽어, 또.
아니, 간단하게 이거예요.
어, 어.
자유한국당에서 그 목숨 걸고 강경화 반대했던 사람이 그 의원이 청문회 때 그렇게 반대했던 의원이 집에 갔어요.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아휴, 우리 애가 이번 성적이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에? 뭐가 안 나왔으니까 영어가 삼 등급이래요. 그러니까 야, 너 강경화 장관 봐라. 영어 그렇게 해야지.
<laughs> 진짜 그랬다는 거야?
아니, 그럴 거라고.
<laughs> 무슨,
<laughs>
가짜 뉴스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진짜.
아니, 영어만 하면 지들이 사대주의자라서 껌뻑 죽어요.
음.
음.
강경화 역할 뿐만 아니라 이 상황을 이해하는
음.
너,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게, 이해하는 게 너무 뛰어나서 내가 농담으로
네.
음.
저 우리 지금 그 대중사업 이게 무척 중요하니 저 통역 저 여성을 높은 공무원도 아니에요.
통역자분은, 음, 음. 음.
저 통역 저 여성을 우리 국회에 취업시키자.
음.
제가 그랬어요. 이제 농담 비슷하게.
예. 예, 예.
그랬더니 그 진정구 시장이 뭐라는 줄 알아요? 음. 서울시 전체를 다 줘도 저 여성은 안 보냅니다.
어.
오, 자기 인재다. 중국의 인재다.
그런 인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아는 거야.
음. 네네.
그래갖고 회의를 하는데 통역이 여섯 일곱 명 있거든요. 그 사람 통역할 땐 그냥 찰떡같이 붙어 있는데 식사도 안 해요.
음. 어.
식사할 때 농담으로 한마디씩 하잖아요.
어.
그거 통역하려고.
어, 야.
그러니까 이 통역을 잘한다라고 하는 게 실질적으로 국가 간 정책 관계에서 무척 중요해서 나는 강경화 외, 그 외교부 장관이 영어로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음. 완벽하게 영어로 얘기하는 게 난 무척 의미가 있다고 봐요.
저도 그렇게 봤거든요. 그걸 뭐라고 통역을 하겠어.
예.
영어의 뉘앙스와 그 특유의 표현이 있을 수 있는데, 예, 예,
다르죠. 다릅니다.
대, 그 강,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영어를 얘기하거든요.
다른 게 있는데. 그렇죠.
나는 강경화 장관이 얘기하는 걸 보고 뭘 느꼈냐면 강경화 장관은 미국 사람이 돼서 미국의 문화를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
크, 멋진 표현입니다. 역시.
어,
저는 조금
네.
뭐,
이제 그 의견에 대해서 좀 다른 의견, 그러니까 반대하는
예, 예.
예.
의견이 아니라 다른 각도에서 보는 게 있는데요. 강경화 장관이 영어로 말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세
음. 하는 게 맞지만 외교부 장관까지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이런 설이 있고, 이제 아까 앞에서처럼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게 조금 더 일반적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는 그 왜 미국의 한국계 누가 또 무슨 자리 하나 맡았다면서요.
장관들은 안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엊그제 무슨 뉴스에 나왔는데 안 보셨어요?
누구예요? 조셉 윤 얘기하는 거예요?
어.
누구? 아, 누가 뭘 맡았죠?
너 뭐 한국계 예,
아, 그럼 찾아보고 말씀드릴 걸. 어. 그러니까 성킴이 예전에 대사로 왔을
조셉 윤이죠,
예, 예,
때도
그럼.
조셉 윤은 특별대사.
조셉 윤 말씀 이번에
예, 이번에
예.
글쎄.
와가지고 국회의원들 만나가지고 뭐 네, for no 얘기했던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리고 계속 one beer 가가지고
엄비에 데리고 왔던 사람
예.
네.
하여튼 예.
아니, 미국에서 무슨 자리를 맡았는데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되게 한국계라고 기대를 하지만 사실은 매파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람.
아, 저거 들었구나.
아,
음.
빅터
비-
아, 아, 예,
차가 한국,
주한미 주한미 대사.
빅터차. 아, 예.
한국의 대사에 내정이 됐다.
예, 예, 내정됐다.
아, 아,
그게 주한 미 대사에 내정이 됐다. 아직 호-, 예.
아, 그래서 내가 성킴 생각이 났나 봐. 그러니까
예, 빅터
네네.
그게 성킴이 왔을 때도 뭐 한국에서 자랐네, 뭐 한국말을 잘하네, 어쩌고 하면서 한국 사정 잘 알 것처럼 이랬지만 그 사람 진짜 뼛속까지 미국 사람이고
차.
네.
이 사람한테도 과연 기대할 게 있는 건지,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한국 그게
아, <laughs>
예.
끼면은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꼭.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미국 학자가 바로 빅터 차입니다.
<laughs>
음.
초반에 얘기했던 사람이.
어,
아, 네, 네.
음. 아, 아까 강경화 장관은 참 특이한 사람이고요.
예,
예.
워낙에 영어를 잘하고 원래 들으셨겠지만.
예, 예.